삿포로역에서 신치토세 공항까지를 가보겠습니다. 여기 지금 삿포로 아, 역 안에 들어왔고요. 여기 보면 제이알을 탈 건데 이쪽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근데 그 전에 표를 사야겠죠. 뭐야? 와, 이런 자판기도 있네. 어. 자, 여기가 제이알 티켓을 살 수 있는 곳입니다. 어, 자, 영어로 바꿀게요. 자, 돈 준비해 주세요. 제이알 English. 그러면 신치토세, New 치토세 Airport 천백오십 원인데 우린 두 명이니까 두 명 이천삼백 원입니다.
좋네요.
응. 응. 네. 삼, 삼천 원 넣고 receipt 칠백 원 받으시고요. 두 개 받았고요.
잠시만요.
영수증까지 받았습니다. 역을 타러 가보겠습니다. 제이알. 자, 여기에 넣으면 옆에 나오죠. 가보겠습니다. 신치토세 공항이 어디로 가면 되나? 어, 그 아홉 시 육 번선 여기네. 지금 몇 시야?
지금? 열두 시 오십 분이네.
어, 신치토세 공항의 아홉 시 차 육 번.
아니, 결정적인 거를 영어로 안 써놓으면 어떻게 하자고.
아, 여기 영어도 있네.
아, 있어.
신치토세.
없는데?
이건 아홉 시, 오, 오, 오 번은 아홉 시 사 분.
아, 에어컨.
어.
아홉 시가 타면 되겠네.
어, 일로 가야 되네.
일로 계단을 올라가는 방법도 있지만 육 번 우리는 아홉 시까지니까 시간이 좀 있으니까 엘리베이터를 타고 가겠습니다. 자, 내려갑시다. 아, 저 아까 에스컬레이터로 왔어도 상관없었네.
아, 그렇네.
어. 자, 육 번 선에는 저기 Rapid Airport, 자, New 치토세 Airport가 아홉 시 차가 있고, 여기는 오 번에는 치토세, 예, 치토세 공항까지 semi rapid, 아, 좀 덜 빠른 거 뭔가 아홉 시 사 분에
다리에 두 개 다 때리면 안 되겠다.
열차가 왔습니다. 우리를 공항까지 안내해줄 쾌속선.
이거는 아까 어제 탄 이렇게 이렇게 된 다르지?
그런가 봐. 이 사람들은 이제 공항에서 온 걸 수도 있어.
Chitose Airport. We will be stopping at Shin Sapporo, Kita Hiroshima, Eniwa,
치토세 공항으로 가는 열차를 탔습니다. 열차에 내려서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렇게 넣으면 끝입니다. 그리고 어, 일로 가자, 에리나. 출발. 어? 지금 저희가 도착한 신치토세 공항은 국내선 쪽이기 때문에 저희는 국제선 쪽으로 가야 됩니다. 어쨌건 지금 국제선도 올라가라고 하네요. 자, 위에 보시면 국내선은 이쪽으로, 국제선은 이쪽으로. 일도 가야 돼, 일로 international. 그래서 이쪽으로 놓고 어? 어? 어, 음식 살 수 있는데.
음식 같은 것도 캐리어에 다 담아야 돼.
그렇지.
그거 젤리 같은 거 넣었어?
American Airlines Flight nine oh six oh to Narita will soon be closing. Passengers still on forty flight
야, 엊그제 도착할 때 <laughs> 언젠가 싶네요.
Thank you.
역시 여행은 공항 갈 때까지가 제일 즐거운 것 같습니다.
예. 여기 한 국제선으로 가는 직선거리인데 여기를 쭉 일단 가면 됩니다. 도착을 하면은 출발 로비로 올라가면 됩니다. 출발입니다. 자, 여기선 이제 서울로 가실 분은 서울로 가시고, 부산으로 가실 분은 부산으로 가시고, 즐거운 여행. 오케이, 화이팅!